스마트폰으로 전화를 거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방법은 연락처에 저장이 안 되어 있을 때입니다. 전화 버튼을 누른 후에 키패드에서 전화번호를 입력해 줍니다. 전화번호를 다 입력했다면 통화 버튼을 눌러줍니다. 전화를 끊을 때는 빨간 버튼을 눌러줍니다. 이번에는 연락처에 저장되어 있을 때 전화를 거는 방법입니다. 동일하게 전화 버튼을 눌러줍니다. 연락처를 누른 후 내가 걸 전화번호를 찾습니다. 전화번호를 찾았으면 터치해줍니다. 그리고 전화기 모양을 눌러줍니다. 그러면 전화가 걸어집니다. 전화를 끊을 때는 마찬가지로 빨간 버튼을 눌러줍니다. 세 번째 방법입니다. 이번에는 최근에 연락한 적이 있을 때 전화를 거는 방법입니다. 전화 버튼을 터치하고 최근 기록을 누른 후 전화를 걸 사람의 이름을 터치합니다. 두 번째 방법과 마찬가지로 전화기 모양을 눌러주면 전화가 걸어집니다. 전화를 끊을 때는 빨간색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.